자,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육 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도 조정이 들어왔고요. 과연 내일 이차전지 섹터 반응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자 삼촌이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장마감 상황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요. 오늘 방송을 통해서 내일 봐야 될 섹터까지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콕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지수 마감 상황은요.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요, 외국인이 이천사백억 정도, 기관이 이천팔백억 정도 매도세가 나왔고요. 오늘 하락의 또 원인이 되는 원달러 환율은요, 지금 현재 천사백사십이 원으로요, 전일 대비 한 구 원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자, 이 영향으로 오늘 코스피 코스닥 힘을 못 썼습니다. 국내 증시 하락 원인을 살펴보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미국 증시 불확실한 경제 상황 때문에 그런데요. 여러분들 지금 트럼프는 관세 정책 계속 추진하고 있고요. 미국 연준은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미칠 충격을 우려하고 있다. 그래서 금리 동결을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주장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차전지의 하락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 리스크가 있습니다. 테슬라는요, 시총 일조 달러를 붕괴하고요. 일주일 내내 내리 하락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중국 악재까지 있고요. 오토파일럿 업데이트 문제로 중국 소비자들이 아주 불만이 많다고 하고요. 미국 정부 효율부 직원이 머스크에 반발하면서 대거 사퇴를 하고 있고요. 유럽에서는 테슬라 불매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면 초과죠. 미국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 실적이 예상치를 넘게 상회하고 엔비디아도 올랐으나 오늘 반도체 섹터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 어, 분위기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미국 증시 상황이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삼 대 지수 모두 엄청난 하락세예요. 자, 이 와중에 국내 증시는요, 잘 버텼다고 보여집니다. 이게 주봉인데요. 자, 코스피, 자, 요 정도. 자, 코스닥은 정말 좋지요. 어, 국내 증시, 어, 오늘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어, 잘 버텼다고 보여져요. 대신 재미가 너무 없는 장이죠. 아, 아예 아싸리 확 빠지거나 그냥, 어, 확 오르거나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스물스물 굉장히 재미없으셨을 거예요. 오늘 움직임도 하나도 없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뭐 포스코홀딩스는 잘 버틴 편이고요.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전반적인 이차전지 섹터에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게 십 퍼센트 중중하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차전지 섹터 조정도 있었고요. 자, 에이, 엔비디아가 올라와서 반도체 섹터 그래도 좋을 줄 알았더니 오늘 반도체 섹터도 안 좋아요. 자, 이거 세력들이 아주 장난을 친 것 같아요. 이미 이전에 우리가 좀 좋았었기 때문에 그런가? 자, 아무튼 오늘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전반적으로 침체돼 있다. 이렇게 섹터들 이렇게 쫙 살펴보시면은요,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하나도 없는 와중에 또 좋은 게 있긴 하겠지요. 오늘 화장품 섹터가 좋았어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화장품 섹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화장품 섹터, 어, 좋았던 이유 조금 뒤에 설명드릴게요. 오늘 이차전지 먼저 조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왜 조정이 왔고 조정이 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차트적인 이유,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어, 좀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오늘 부자 삼촌이 알려드린 종목 중에 많이 오른 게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카카오입니다. 이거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 카카오 지금 이틀 연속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카카오는요, 부자 삼촌이 알려드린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자, 브이아이피 방이 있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방이 있는데 카카오 삼만 구천 원 이월 십팔일 날 드려가지고 오늘 여러분들 아우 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가에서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진짜 오늘 이월 내일이면 마지막인데요. 자, 이렇게 좋은 모습 매일 하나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나옵니다. 아우, 진짜 이월 달은 부자 삼촌 대단했던 것 같아요. 이차전지 차트 보기에 앞서서 공지 하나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이월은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월 말에 있는 공지인데요. 여러분들 삼월달 브이아이피방 우리 주주님들 모십니다. 이 보시면은요, 제 부라인 텔레방에 공지가 있어요. 공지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이 부라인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공지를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너무 이월달 많이 올라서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일단 최근에 이번 주에 있었던 거, 금양이 제가 드린 매수가에서 십팔 일 날 드린 매수가에서 사십육 퍼센트 올랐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 그리고 이 카카오 아까 보여드렸죠? 십사 퍼센트. 이번 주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너무 많아요. 뭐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상한가 갔던 거 세 종목 이상 너무 많은데 그냥 이번 주에 있는 일들만 이렇게 잽싸게 말씀드릴게요. 광고 길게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요, 삼월 한 달 이십만 원이에요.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자, 그거 확인하시고 기존에 있던 브이아이피 주주님들은 공지 브이아이피 방에 있는 공지 잘 보시고요. 꼭 날짜 좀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뭐 아, 이 부라인 텔레방의 공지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부자삼촌 주식학교 제 채널 있습니다. 어, 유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세요. 여러분들 돈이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 채널 영상 아무거나 보시면, 지금 보시는 영상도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 설명란에 텔레그램방 입장하는 요청란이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클릭하시면 저한테 입장 요청하시고 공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하실 분들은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짧게 이렇게 공지 내보냈습니다. 아, 이것도 확인은 시켜드려야죠. 금양도 이월 십팔일 날 드려가지고 만 육천오백 원 이렇게 드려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올랐어요. 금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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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랐습니다. 사십육 퍼센트. 자, 십팔일 날 드린 자리가요. 자, 정말 귀신같이 만 육천사백십 원이에요. 그럼 만 육천오백 원에 드렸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자, 수익률이 사십육 퍼센트가 됩니다. 엄청나죠? 이번 주 엄청났어요. 자, 아무튼 유료 하세요. 한 달에 여러분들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이야. 싸다 싸. 이백만 원 아닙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아무튼 어 그건 그렇고, 자, 이차 전지 어 조정이 오늘 금양도 들어왔고 <laughs> 이게 들어온 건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나 잘 버티는데 이제 에코프로 비엠을 좀 기준으로, 우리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이게 월봉으로 좀 보시면서 월봉부터 볼게요. 아, 월봉에 이겁니다. 지금 에코프로 비엠이 여기를 뛰어넘어야 이제 십오만 원, 근데 십칠만 원, 이십만 원 라인이 보이는데요. 자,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지요. 일월, 이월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이 오일선, 월봉의 오일선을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월봉의 오일선에서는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주봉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 넘겨볼게요. 좀 키워볼게요, 여러분들. 자, 더 키워볼게요. 여기 내려오는 이십일선이 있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십일선 다 뛰어넘었어요. 주봉이. 오일선도 뛰어넘었고요. 여기 이십일선을 월봉 오일선 맞았죠? 주봉 이십일선 맞아, 맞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정이 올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십사만 원까지도 보여진다. 이걸 힘있게 뚫어, 뚫어줘야 십오만 원입니다. 저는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십오만 원이 우선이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지금 그 과정에 있다. 바닥은 확인했고요. 어, 그 과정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대로 무너질 것 같은 이차 전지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번까지 확인을 해 보시면은요.
자, 지금 뭐 위에 여기 또 내려오는 백이십일 선, 백십일 선이 있고요. 일단은 육십일 선 중요한 이평선들은 다 뛰어넘고 이십일 선도 뛰어넘고 지금 조정이 오는 형국인데 여기 십삼만 원 보이실 거예요. 지금 십삼만 사천 원인데 여기 이평선 자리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요 매물대가 있는 구간까지는 내려올 수 있어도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십삼만 원대 라인까지 조정이 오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거기서는 또 반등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포스코홀딩스도 많이 올랐죠. 근데 오늘 이 포스코홀딩스는 무너지지가 않더라고. 정말 많이 올랐어요. 이 포스코홀딩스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 잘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조정이 뭐 들어올 똑같아요. 지금 비슷해. 많이 올랐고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 정확히 이십일 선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어, 그래서 내려오면 또 이 받아줄 이평선이 하나 있고 어, 조정이 들어오는 것은 뭐 당연해 보입니다. 근데 이대로 끝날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밑에 십일 선도 있고 육십일 선도 있고 이렇게 받쳐줄 때가 있고 내려와 봐야 여기 일봉으로 십일 선 맞고 포스코홀딩스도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지 마시라. 어, 조정은 많이 올랐으니까 내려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 매도세가 있을 수밖에 없지요. 오랜만에 좀 큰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차전지는요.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그렇게 쉽게 무너질 애들이 아니죠. 말 그대로 오늘 이차전지 하락은 그냥 유기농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밑에 떨어져도 받아줄 매수세가 들어올 라인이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테슬라도 많이 빠졌거든요. 테슬라 차트 잠깐 볼까요? 자, 테슬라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 미국의 아까 그 일론 머스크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 거의 지금 제가 이 그려놓은 이 추세선 이 하단 부분까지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만 더 빠진다면은 매수세가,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어, 이 자리가 있어요. 어, 평행선 하단이기도 하고 요 이평선이 기다리고 있는 요런 자리들에서 센 반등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미국 증시 이차전지가 테슬라 때문에 안 좋습니다. 어, 여러 가지 분위기가. 어, 그래서 뭐 지금 근데 테슬라랑 우리 국내 주식 이차전지는 좀 상관이 없어요. 없긴 한데 그래도 어, 테슬라의 이제 반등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하락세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사실 테슬라도 이 정도 빠지면 이 정도 오르고 이 정도 빠지면 이 정도 오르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 내일이라도 오늘이라도 올라도 이상하진 않아요. 어, 더 여기 조금 더 좋은 자리가 있긴 하고.
자, 그래서 뭐 이차 전지는 뭐 이제는 크게 걱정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엔비디아도 좋았고 팔란티어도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 인공지능 에이아이 뭐 잘 버텼다? 뭐 근데 카카오만 오 점 오팔 퍼센트 올랐고 포바이포 십일 퍼센트, 남성이란 종목이 십사 퍼센트 올랐고요. 나머지는 조금 그냥 정체돼 있었다. 한글과 컴퓨터 영 점 사오 퍼센트, 이스트소프트가 제가 이제 알려드린 종목인데요. 이스트소프트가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아 그래도 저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섹터를 보고 싶다는 거. 일단 제가 종목은 드렸고 오늘 토마토 시스템도 좀 하락을 하긴 했으나 뭐 그냥 선방했어요. 오늘 전반적으로 그냥 뭐 쏘쏘해요. 그냥 그저 그러기도 하고 어, 안 좋죠. 뭐 전반적으로 오늘 국장이 안 좋은데요. 어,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만 안 좋은 게 아니라 다 안 좋다. 어, 전반적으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조정이 어, 들어온 상태고요. 오늘 이재명 관련주도 조정이 들어왔는데요. 오늘 일성건설 제가 드렸고요. 일성건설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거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이재명 관련주에 대해서 더 특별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걱정 마시라 이 말씀 드릴게요. 내일 미국 증시 가지고 부자 삼촌이 우리 주주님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이 라이브 방송은 꼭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하루 장전 시작 부자 삼촌과 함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부자 삼촌과 <laughs> 내일 만나요. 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 내일 오전 일곱 시 오십 분 부자삼촌 주식학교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내일 잊지 마시고 일곱 시 오십 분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만나요.